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조금만 나가서 활동을 하면 등가죽에 땀이 철철 흐릅니다. 아, 근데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야 또 따가워야 과일들이 풍성하게 뭔가 이제 막바지 에, 이렇게 에, 그 뭐라 그러죠? 어, 영글지 않느냐, 아, 과육을 좀 빵빵하게 채우고 이렇게 될 것으로 봅니다. 아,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니까 조금 참고 어, 식물들이 그런 풍성한 것을 좀 할 수 있도록 좀 배려해주는 그런 어, 만물의 영장이니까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아, 즐거운, 아니 뭐 좋은 내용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부산에 계시는 어느 어, 선생님이 에, 루푸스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뭐 생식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나름대로 운동하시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엊그저께 병원에 가서 최종 뭐, 어, 이렇게 그 혈액 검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인자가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크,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인자나 뭐 이런 인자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의사 선생님이 소견을 딱 내셨다고 해서 아주 굉장히 축하한다고 제가 아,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축하드리고 지금처럼 꾸준히 이렇게 생식하고 운동 꾸준히 하면 아마 큰 불편함 없이 리바운드 없이 건강한 생활을 즐길 수 있으리라 봅니다. 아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무슨 내용을 하려냐면 자꾸만 뭐 싱겁게 먹어라 싱겁게 먹어라 하는데 과연 그게 맞는 얘기인지, 소금을 멀리하면 건강도 멀어진다. 오늘 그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 몸은 신이 주신 영 점 구 퍼센트의 염기 농도를 왜 사람이 인위적으로 그 영 점 구 퍼센트를 묽게 만드냐 이 말이에요. 묽게 만들면 그만큼 신의 영역을 침범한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영특해도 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병이 발생하는 거예요. 영 점 구 퍼센트 이상의 염기 농도를 자꾸만 채우려고 하는 사람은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아요. 그건 둘 중에 하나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 뭐 싱겁게 먹는 사람 있죠. 그 남미의 야노마모 인디언족들. 그 사람들은 피임을 하지 않더라도 사 년에서 육 년 돼야 겨우 아이 하나 만들어요. 그것은 싱겁게 먹으면 생식 비뇨기가 정상적으로 가동되지 않아. 애기, 애기를 못 낳는다는 거예요.
아주 쉽게 민물 생선하고 바다 생선하고, 민물 생선은 세 시간 반 지나면 썩기 시작합니다. 근데 바다 생선은 안 썩어요. 염기 농도 때문에 그래요. 아니 그 보리, 굴비, 뭐 그다음에 뭐 부세 뭐 이런 거 그 좀 맛있어요. 짝짝 달라붙고. 민물고기 그렇게 말려가지고 어디 먹는 거 봤어요? 그게 염기 농도야. 뭐 싱겁게 먹으면 뭐, 뭐 우리 몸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 뭐 저나트륨 혈증이요, 염증 발생하여 체온 유지가 곤란해요, 면역력이 떨어져요, 뭐 각종 질병. 아니 다 맨날 하는 얘기야. 아주 쉽게 소변의 염기 농도 체크해보면 돼요. 영 점 구 퍼센트 이상 나오는 사람, 그 사람들은 아픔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일 점 이 퍼센트나 그 다음에 일 점 오 이상 딱 이렇게 나가는 사람들은 아픈 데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암 환자들, 말기 암 환자들은 영 점 사 퍼센트 이하라고 그랬잖아. 아, 그러면 찝찝하게 먹고 영 점 구 퍼센트 이상 돼가지고 일 점 육 이상 돼가지고 아픔 없이 꺼드럭거리고 그냥 건강하게 왈짝지껄 사는 거야. 그렇게 사는 게 좋은지, 싱겁게 먹고 영 점 사 퍼센트 이상 이하 돼가지고 그냥 암 걸려가지고 비실비실 살던지, 그건 알아서 하는 거야. 술 자꾸만 먹으면 영 퍼센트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당뇨약 먹어도 영 점 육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그건 알아서 하는 거지. 당뇨병을 고치려면 영 점 구 퍼센트 이상 되려면 짜게 먹어야 돼. 싱겁게 먹고 혈압 뭐 싱겁, 그건 알아서 하는 거예요. 병원에 가면 사람들이 전부 다 링게를 꽂잖아. 병원에 가는 사람들은 왜 간 거야? 아파서 간 거 아니야. 근데 영 점 구 퍼센트 링게로부터 꽂잖아. 아, 그러면 평상시에 짭조름하게 먹으면 될 거 아니에요? 왜 꼭 병원에 가서 돈 베리고 몸 베리고 시간 베리고 이렇게 베리고 나서 그거 다 고치나 못 고쳐요? 우리가 먹는 모든 이 먹을 거리는 독성이 있어요. 동식물이. 그 독성을 제거하고 중화하는 데는 소금이 최고의 명약이에요. 사람이 소금이 관련되지 않는 이러한 음식을 먹으면 독성 때문에 죽어요. 그게 뭐냐면 야생에 이게 소금에 절이지 않고 소금에 뭐 간되지 않은 독, 이 버섯 같은 거 생으로 그냥 먹어버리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소금에 절이거나 삶거나 데치거나 해서 소금 간을 해서 정리하면 죽지 않아요. 그게 소금의 효과예요. 또 바닷가를 끼고 있는 곳에서 우리나라 지금 현실 육십오 세 이상 장수자들은 바닷가를 끼고 있는 곳에서 더 많아요, 장수자가. 그러면 해풍 맞아서 더 장수한다는 거예요. 근데 뭘 자꾸만 뭐 짜게 먹으면 어쩌고 저쩌고 무슨 지렁이 눈깔 터지는 소리 하고 있고 그거 되겠어요?
찝찝하게 먹으면 좋은 뭐 일반적인 내용들 뭐 수없이 많지만 체액의 균형을 유지한다. 산과 알칼리 체액의 균형을 유지한다. 근육 기능을 유지한다. 수축과 이완을 잘하게 한다. 열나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신경기능 유지, 우울증, 불안증 뭐 이런 것들, 수면장애, 잠 못 자는 거 이런 거 다 이 부족할 때 나오는 거야. 신진대사 촉진, 노폐물 제거, 면역력이 향상된다. 찝찝한 게 뭐 이렇게 좋은 게 많아. 왜 그런데 안 하는 거야? 하든지 말든지 그건 알아서 해요. 좀 의학적인 내용입니다. 이해가 좀 어렵더라도 잘 들으면 쉽게 됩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약 육십이조 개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세포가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으면 세포 안은 세포 내액이라고 해요. 외부를 둘러싸고 있어서 세포 외액. 세포 내액에는 칼륨이 주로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 외박, 이, 이 외곽에는 나트륨이 많이 구성되어 있어요. 다른 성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 성분이 세포 안에 내액에는 칼륨이고 세포 외에는 나트륨이에요. 근데 나트륨이 많아도 병이고 적어도 병이 생깁니다. 칼륨이 많아도 병이고 적어도 병입니다. 그래서 서로 요게 많지 않고 부족하지 않도록 조절해 주는 거, 이걸 갖다가 길항작용이라고 해요. 우리 몸은 기가 막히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인위적으로 싱겁게, 예를 들어서 이 싱겁게 먹어. 그러면 나트륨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이 칼륨이 많잖아. 그죠? 칼륨이 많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세계적인 그 미국의 그 고혈압의 권위자입니다. 미국의 아인슈타인 의대 마이클 엘드만 교수가 뭐라고 했냐면, 현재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정상적으로 잘 먹고 있다. 왜? 이 사람이 우리나라 한국에 와서 소금, 어, 인산죽염과에서 소금 심포지엄한 내용이 있습니다. 무슨 내용을 했냐면, 한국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염분을 적당량을 섭취하고 있다. 이 적당량의 소금을 섭취하고 있는 이들에게 정책적으로 싱겁게 소금 나트륨 섭취량을 줄이라고 한다면, 소금 섭취량을 줄이라고 한다면 심혈관 질환자는 수명이 단축될 것이다. 왜? 여기 안에 세포 내액은 칼륨이고 외액은 나트륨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나트륨이 부족하면 이 칼륨이 많아집니다. 그러면 심혈관 질환이 발생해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심혈관 질환자는 수명이 단축될 것이다. 죽어버릴 것이다. 라고 딱 결론한 거예요.
그래서 싱겁게 먹고는 절대 어떤 병도 못 고친다는 거예요. 자, 체액. 우리 총체중을 백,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세포의 이러한 우리 체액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그 육십 퍼센트 중에 세포의 외액, 요 외부를 둘러싸고 있는 요 액이 이십오 퍼센트, 세포 내액이 삼십오 퍼센트, 그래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포 외액이 이십오 퍼센트 플러스 돼도 병이고 마이너스 돼도 병입니다. 세포 내액이 삼십오 퍼센트보다 플러스 돼도 병이고 마이너스 돼도 병입니다. 이걸 적절히 조절해 주는 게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길항작용이에요. 이 길항작용을 총괄적으로 관여하는 장기가 콩팥입니다. 여기 세포 안쪽 내액, 세포 내액 칼륨은 심장이 관여하고 세포 외액의 나트륨은 콩팥이 관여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서로 길항작용이 안 될 때, 즉 콩팥에 병이 들면 심장도 병이 들고 심장병이 있으면 콩팥도 병든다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길항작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갔죠? 자, 그러면 어, 이 체액을 얘기할 땐 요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혈장도 있습니다. 우리가 피 구성할 때, 피 한 방울 구성할 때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사십오 퍼센트, 여기에 오십오 퍼센트 혈장으로 돼 있고 혈장이 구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돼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혈장은 혈액을 구성하는 액체로서 요놈들이 하는 일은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주로 세포들이 일하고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다음에 간질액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 혈장, 이 혈액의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사십오 퍼센트, 혈장이 오십오 퍼센트. 요 혈장이 혈액 타고 순환하고 돌다가 요게 세포 밖으로 삐져나가요. 삐져나갔다가 일부는 들어오고 나머진 그 밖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요걸 간질액이라고 그래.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요놈들이 무슨 일을 하냐면 풍부한 산소와 에너지를 조직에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는 게 간질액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간질액은 여기 세포 외액 이십오 퍼센트 중에 간질액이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혈장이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해갔죠? 자, 그 다음에 림프액입니다. 림프액은 병원에 가면 이 볼대에 노란 비닐봉투 안에 노란 액체 그 뭐야 이거 꽂아놓고 수혈하는 그 경우를 많이 봤을 거예요. 그게 림프액입니다.
요거는 우리 몸속에 들어온 병원균이나 바이러스, 그 다음에 암세포 같은 거를 잡아 조지는 그런 일을 해요. 그러니까 이 세포 외에 세포 내 혈장, 간질액, 림프액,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자기 일을 할 수 있도록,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조건이 있어요. 그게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팔오에서 영 점 구 퍼센트의 염기 농도가 맞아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진다는 겁니다. 이런 거를 총괄 통제하는 컨트롤 타워가 누구냐? 콩팥이에요. 그러니까 찝찝하게 먹지 않고는 이 콩팥 기능이 망가지면 모든 기능이 망가져요. 그래서 모든 병 발생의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싱겁게 먹으려고 그래요? 그건 알아서 먹어. 싱겁게 먹으면 어떻게 했어요? 세계적인 고혈압의 권위자 마이클 엘드만 교수가 뭐라 했어요? 싱겁게 먹으면 심혈관 질환자는 수명이 단축될 것이다. 일찍 죽는 거. 그건 알아서 하는 거야. 그런 것까지 내가 다 어떻게 얘기해줘. 무슨 말이겠어요? 그리고 요 몸 안의 액체도 남자하고 여자가 조금 달라요. 아, 성인 체중의 약 육십 퍼센트는 체액으로 돼 있지만 남자는 대체적으로 육십이 퍼센트, 여자는 오십이 퍼센트가 체액입니다. 여자는 이 지방질이 많아요, 남자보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낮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 그래서 아, 이, 이 세포 내액은 칼륨, 세포 외액은 나트륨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적당히 구성되어 있는 우리의 먹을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김장김치입니다. 김장김치, 이건 채소잖아요. 채소는 칼륨이 많고 그건 소금으로 절여요. 여기다가 또 각종 식재료, 파, 마늘, 양파, 다마네기, 고춧가루, 뭐 생강 이런 것들을 같이 매운맛에 이런 식재, 매운맛을 내는 식재료들을 같이 한 거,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거죠. 면역력을 올리고 정상 체온을 유지하는. 이 김장김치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최고의 보약이고 최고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보약 중에 보약입니다. 왔다십니다. 이치방 기레이 데스네. 아시겠어요? 그래서 김장김치를 먹는 사람은 암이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웬만한 질병 걸리지도 않아요. 그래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이런 걸 먹으라고 수없이 침 튀기면서 얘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 세포 내과 세포액의 이러한 길항작용, 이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게 homeostasis, 자연치료입니다. 파이지스. 아시겠어요? 그걸 도와줘야 되는데 그걸 방해하는 거야. 싱겁게 먹으면. 그러면 일찍 죽어야지. 이제 이해가세요? 찝찝하게 먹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게 삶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